안녕하세요. 만수네TV입니다. 6일 방송되었던 현역가왕 11회 방송 시청률이 16.1%를 기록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습니다. 동시에 경쟁 방송인 미스트롯 3의 지난주 방송 시청률 15.8%보다 0.3%포인트 앞서는 대이변이 일어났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결승 1라운드 시청률이 16.4%, 2라운드 16.2%였는데요. 다음 마지막 방송에서 18%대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현역가왕 흥행 성공이라고 말해도 좋을 만큼 흥행 성공의 원인으로는 초반부터 전유진, 김다현, 린이 주축이 된 관심과 화제성이 폭발했고 모든 참가자들의 출중한 보컬 실력이 입소문을 타며 흥행을 이끄는데 성공하면서 이제 단 한 차례 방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결승 1라운드 중간 점수 결과 전유진의 숨어우는 바람소리가 총 1002점을 받아 결승 진출자 10인 가운데 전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전유진의 감성과 색깔을 오롯이 담아낸 무대였는데요. 7일 오전 9시 기준 24만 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스터들의 극찬이 쏟아졌던 결승전 1라운드 선곡이 신의 한 수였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이때 2라운드 역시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는데요. 숨어우는 바람소리 전유진의 무대를 보고 원곡자 이정옥 가수가 전유진에게 직접 메시지를 보낸 것이 인스타를 통해 공개되면서 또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무대를 보고 감동되어 울었노라고 하는 감동과 감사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원곡자를 감동시키기가 쉽지 않은데 얼마나 감동이 되었으면 직접 메시지까지 남겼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2라운드 선곡 역시 전유진에게 잘 어울릴 만한 곡을 선곡했다는 스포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들려오고 있는 스포에 의하면 최종회 때 전유진이 선곡한 노래는 옛 시인의 노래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만약에 스포가 맞다면 역시 좋은 점수가 예상됩니다. 참고로 옛 시인의 노래는 원곡자가 한경애인데요. 숨어우는 바람소리 원곡자 이정옥 이 KBS 가요 무대에서 옛 시인의 노래를 부르기도 습니다. 모든 경연자들이 마지막 무대에서 모든 진액을 쏟아 부어 마지막 불꽃을 태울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문자 투표에서 승패가 갈린다고 본다면 현재 인기순위 연속 10주 1위에 빛나는 전유진이 문투에서도 1위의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기 때문에 우승 확률을 배가시켜주고 있습니다. 10인 모두 마지막까지 페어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유종의 미를 거두고 음악 팬들이 현역 가수들을 좋은 기억으로 언제든 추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